안녕하세요. 캠핑카 맛집 김포의 캠핑매니아입니다. 가을 하늘로 서서히 변해가는 모습이 아주 아름다운 시기인데요. 오늘은 가을 차박 입문자분들에게 제격인 초저렴 스타렉스 캠핑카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초저렴이냐? 바로 천만 원대 극초반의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부부께서 저희 캠핑매니아에서 새로운 캠핑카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서 내놓고 가신 캠핑카인데요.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엘피지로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좀 길긴 하지만 기존에 타시던 부부들께서도 좀 더 타볼까 고민을 하셨을 만큼 차 상태는 아주 좋고 잘 나가고 엔진 소리도 꽤 괜찮아가지고 이번에 캠핑카에 입문하시려는 분들에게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차량에는 수동 어닝도 있고요. 티비, 냉장고, 전자레인지, 뭐 수전 등 두 분이 캠핑을 즐기는 데는 꼭 필요한 대부분의 구성이 전부 갖춰져 있고요. 보시면 에어컨 빼고는 있을 건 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침상은 두 분이 다리 쭉 뻗고 누워서 차박하기에 딱이고, 침상 아래 수납함은 길게 뽑으면은 이불이나 베개, 뭐 접이식 의자, 큰 짐 넣는 공간이 있고요. 서랍 아래로는 또 연장 테이블이 나와서 발받침대를 딱 고정시키면은 간단하게 야외 테이블로 완성되는 구조입니다. 이 옆으로도 긴 짐 넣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내부에는 천장까지 트리밍이 싹 되어 있고 작은 수납함들이 좌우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티비는 위성 안테나 지붕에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세 개 채널 보실 수가 있고요. 유에스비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로 핸드폰이나 노트북하고 연결해서 영화를 보실 수도 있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노후도는 좀 있지만 천만 원 초반이잖아요. 경제적 부담 전혀 없이 입문자분들께서 경험해 보기 딱 좋은 캠핑카라는 점에서 이번 가을, 겨울 시즌이 아주 제격이지 않나 싶습니다. 싱크대에서 사용한 물이 오수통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구조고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또 마음껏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작지만 전자레인지 또는 좌측에 넉넉한 냉장고, 냉장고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무려 구십육 리터짜리 큰 게 자리 잡고 있어갖고 캠핑 떠나시기 전에 냉장식품들 가득 채우고 냉동식품들도 위쪽에 윗칸에 채워서 출발하시면 아주 딱 좋고요. 옆에 수납장에는 뭐 라면, 쌀들, 뭐 이런 식재료 이런 것들을 넣어서 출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전자제품들이 어떻게 전기장치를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인산철 배터리 사백 암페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주 넉넉하죠.
그리고 각종 전원장치, 워터펌프, 뭐 팬, 뭐 티비 오디오, 이거 전원 off, on off 할 수 있는 패널이 있고요. 적산계를 보면은 현재 구십육 퍼센트 충전이 돼 있고 전기량은 삼백팔십 암페어가 차 있는 상태니까 백 퍼센트일 때 사백 암페어가 맞습니다. 지금 뭐 냉장고나 티비, 조명등 뭐 서너 개 정도 켠 상태에서 지금 구십오 시간 정도 맞춰놓고 사용할 수가 있고, 무시동 히터도 있어갖고 겨울 차박에도 아마 문제가 없을 겁니다. 천장 트리밍도 아주 두툼해서 단열이나 방음 이런 데에 꽤 많이 신경을 썼고요. 천정의 맥스팬이나 지붕 위에 태양광 패널도 삼백이십 와트짜리가 설치가 돼서 낮 시간에는 저절로 스스로 충전을 하게 돼 있습니다. 배터리가 오히려 충전이 되니까 아마 일주일 이상 가을 같은 때 또는 겨울도 마찬가지겠죠. 전기 없으신 곳에서도 넉넉하게 가을 캠핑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고급스럽거나 최신형 스타일은 아니지만 캠핑이 이 나의 라이프 스타일과 맞나 알아보는 과정으로는 꽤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대쪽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이렇게 안쪽으로 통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만들어지고, 여기에는 밑바닥에 청수통, 그래서 청수통은 오십 리터 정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청수통을 여기 가득 채우면은 꽤 그래도 쏠쏠하게 캠핑지에 가서 깨끗한 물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량 앞쪽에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게 십구만 킬로미터 넘겼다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핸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에어컨도 지금 빵빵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기존 것이 조금 낡았는지 두 자리 모두 다 새로 인조가죽으로 싹 바꾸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깔끔하고 차량은 상당히 깨끗하게 타신 편이고, 타이어 부분도 트레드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남았어요. 그만큼 앞으로 한 삼 년 정도는 입문자께서는 캠핑을 즐겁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부담 없이 이번 가을에 캠핑 입문하시려는 분들 한 번씩 상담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